할렐루야. 샬롬 샬롬 샬롬. 오늘은 여수에서 다리를 3개 건너서 낭도, 낭만의 섬 낭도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밀물때라서 여기 트레킹 코스가 잠겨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산길로 해서 내려왔습니다. 이름처럼 아름다운 섬 낭도. 오늘은 뭐 트레킹 코스를 다 걷지는 못하고 잠시 아침에 지나가는 길에 지금 여수에서 이제 고흥으로 이어지는 연륙교 지나가다가 잠시 낭도에 내렸습니다. 섬이 꽤 커요. 이거 다리가 없을 때는 전부 다 이분들이 배로 육지와 통했을 텐데 꽤 항구도 크고 인구도 많은 것 같습니다. 저기 방파제 끝에 빨간 등대도 보이고요. 저기 건너편에는 바위산이 참 아기자기한 바위산이 보이네요. 이렇게 오늘 기온은 여수 많이 풀렸습니다. 풀렸는지 남쪽이라서 그런지 영상의 기온이고요. 바닷바람은 나름대로 세찹니다. 하늘은 구름 한 점 없는 코발트빛 색깔이네요. 저는 어제 순천만 습지 영상 이제 올리겠지만 람사르 습지 꽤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습지더라고요. 순천만 정원은 월요일 휴무인 관계로 습지를 둘러보고 왔습니다. 저희 일행은 저기 앞에 이제 방파제를 걷고 있네요. 오늘 바람이 바닷바람의 맛 느낄 정도로 바람이 꽤 불어요. 이 방파제 안에 이렇게 불길이 흘러입니다. 낭도 둘레길 1코스. 저기 앞에 또 멋진 섬 하나가 보이네요.
현재 위치는 낭도 방파제. 여기 이제 공룡 발자국도 있고 주상절리도 있고 그러네요. 쌍용굴 잠시 갔다 와봐야 되겠습니다. 절리길이 아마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썰물때라야 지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건너편의 바위 위에 예쁜 전망대도 보이네요. 이따가 차량을 이동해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하하하. 죄송합니다. 또 버튼을 잘못 눌렀어요. 갯바위에 해국이 피었습니다. 진짜 해국이네요. 해안 트레킹 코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갯바위 좀 내려갔다 뛰어 올라왔더니 숨이 가쁩니다. 신선대. 낭도 해수욕장에서 출발했습니다. 해안 둘레길이지만 경사도가 상당히 있네요. 해수욕장 해변가에서 출발하다 보니까 아쉬운 게 숲이 우거져서 바다를 볼 수가 없습니다. 눈으로는 보이는데 영상으로는 바다가 안 보입니다. 신선대까지만 갔다 오려고 합니다. 신선들이 신선 노름을 할 만한 비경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조망 좋은 곳에 이렇게 전망데크가 있네요. 앞에 섬을 바라볼 수 있도록. 썰물 때가 되면 더 많이 보이겠죠? 저는 이 해송과 바다가 어우러진 풍경이 참 좋더라고요. 아름답습니다. 저기 멀리 아스라이 보이는 섬도 좋고요. 또 이런 데 사유지 진입금지 표시도 되어 있네요. 또 내리막길 있다가 올라오는 코스. 네, 오동도 숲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숲속에 들어오니까 남해안 이런 작은 섬들은 비슷비슷한데 생식 생물들도 비슷하고 또 파도 소리. 지금 오전 10시 30분 정도 된 시간인데요. 태양이 바닷물에 비치는 반짝임이 참 좋습니다. 내리막은 천천히 가야 되겠죠. 카메라를 들고 짐벌이 없이 지금 손에 들고 가기 때문에 좀 흔들림도 있고요. 정말 이 트레킹 코스 잘 해놨습니다. 다 매트, 에코 매트 깔아가지고 오늘은 뭐 그렇게 비경이 보이질 않습니다. 아, 구절초가 가을의 전령사. 구절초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 여기가 전리해안이네요. 전리. 많은 사람들이, 관광객들이 돌탑도 쌓아놓고 다시 구절초를 주인공으로 여수 앞바다를 배경 삼아서 한컷 쫙. 아, 더 못 갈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냥 해안 절경을 저쪽까지 가보고 싶은데 아쉽네요. 이런 데는 이제 혼자 와서 가야 되겠죠. 일행들이 많으면 시간을 지켜야 해서. 저 아래 바다를 내려갔다 올까요? 아무래도 그래야 절경이 잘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곳은 이제 수직 절리라기보다도 거의 수평 절리. 이렇게 한번 쫙 보고, 아, 따뜻하니까 구절초가 옹기종기 많이 피었습니다. 아, 자연적으로 서식하는 구절초 향기 좋. 이곳에서 돌아서겠습니다. 아쉽지만 돌아서야죠. 또 덧붙임 영상이 있을지 모르지만 오늘 여기서 또 잠깐의 이별 고합니다. 샬롬. 낭도의 포구 아입니다. 어선도 보이고 보트도 보이고 학교도 있네요.
짜잔. 고흥 우주 전망대 왔습니다. 우주 발사대는 아니고 우주 전망대에 왔습니다. 아까 저쪽 낭도에서 바라봤던 전망대에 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게 아마 저쪽에 나로 우주기지는 저쪽에 아스라이 보이는 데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수욕장 백사장이 아름다운 이곳에 저 있고 또 저쪽에도 있네요. 여기는 약간 아치 백사장. 고흥 미루마루길 탐방로. 아, 또 욕심납니다. 고흥 우주발사 전망대 개인 2,000원, 단체 1,000원.
왜 총무를 생활 안 하시는 거야?
예, 관람료 이렇게 되겠습니다. 회전 전망대 이 정도 천천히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른발 앞으로 나가고 있어요.
이걸 느껴지는 요거 돌아가면서 천천히 돌아가는 거지. 어느 세월에 한번 딱 보고나 말지. 이거 어느 세월에
차 마시면 안 돼. 그냥
엄청 시원해.
이런 식으로 유심히 보다도록 하면서도 한 바퀴 딱.
넣어놓고
네, 이제 우주 전망대를 뒤로 하고 저 데크길을 지나서 저기 앞에 백사장으로 달려갑니다. 짚라인이 있었는데 짚라인을 철거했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남파랑길 금방인 건 맞아요. 그래도 가을 분위기도 있네요. 또 이곳에 단풍나무 숲이 작지만 있어서 가을가을합니다. 해안길에서 좀 보기 드문 풍광입니다. 예, 고흥 이제 우주 전망대에서 이쪽 해변가로 내려온 길입니다. 아, 이쪽에 남파랑길이라고 하는 트레킹 코스가 아주 잘 돼 있어요. 언제 정말 지독한 마음 먹고 한번 와야 되겠습니다. 예, 해수욕장 이름은 모르는데 이제 위에서 보고 백사장이 좋아서 지금 가자 하고 차는 저쪽으로 이제 돌아오라고 했습니다. 예, 운전하신 분들에게는 죄송한데 이렇게 되돌아올 걱정 없이 가면 참 좋죠. <laughs> 예. 엄청 급경사 데크길입니다. 이만큼. 예. 이만큼 아름다운 백사장이에요. 또 제가 여기 또 목책을 넘어가고 싶은 충동을 느낍니다.
넘어왔습니다. 아, 부드럽습니다. 아무도 없는 백사장에서 지난 나의 여름을 추억해보네. <laughs> 둘이서 거닐던 백사장, 모래에 새겨진 그 언약. 침이잖아, 침. 아니야, 나는 당신 느낌으로 내가 느낄 수 있어. 그렇게 전해줘, 얼른.
목사님, 빨리 와봐. 저기 맨발 벗어봐야 올라왔어.
몰라, 뒤에 또 있나 어쩌나 몰라. 벗어, 벗어. 백강수 목사 뛰는 것 같은데. 발 시렵진 않아? 물에 한번 담그고 와. 여보, 무좀에 좋아. 당신 해수욕 싫어하잖아. 벗었으니까 한번 밟고 오면 되지. 버싱의 흔적들.
그래도 이제 어떤 나이가 되고 이강현 목사님처럼 내가 이제 다시 그러니까.
발사대 폭. 저기 제주도 형제바위처럼 고흥이지. 네.